누구냐 너?
대표님,
뭐 또 찍어?
그럼요. 삼 탄이죠, 이제.
삼 탄이야?
네.
이제, 이제 완전히 매였네. 큰일 났네, 이거.
이제 메인입니다.
이거, 완전, 어, 이거, 뭐 조회수가 빵빵 터지니까 이거 무조건 해야 되겠네, 이거. <laughs> 어.
네, 그래서요. 오늘은 저 많은 분들이 궁금해하시는 세력의 매집에 대한 질문을 드릴 텐데요.
음. 어, 어.
괜찮으세요?
이거 다 가르쳐주면 난 뭐 먹고 살아.
저희도 좀 먹고 살아야죠. <laughs> 지난번에 대표님께서 그 대선 정책주 관련 영상 찍으실 때 매집에, 매집에 대한 얘기 잠깐 하셨잖아요.
그래? 아, 어, 응, 음, 음.
그러니까 댓글로 매집 영상 기대하는 분들이 꽤 있더라고요.
매집. 아, 이거 사실 엄청 중요한 건데.
며-, 말씀을 하셨으니까 책임지셔야 합니다.
책임져야 돼.
<laughs> 네.
이걸 그냥 한 소리였는데. <laughs> 이거 알려줘야 되는 거야?
<laughs> 그러면 안 됩니다. <laughs> 네. 그럼 이제 질문 시작하겠습니다.
아, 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골드 버튼을 향하여!
그러면 대표님 이전 저희 레슨몬에 거래량 강의 있었잖아요.
음, 음,
예, 제가 어제 그걸 다시 한번 또 처음부터 돌려봤거든요.
음,
그래서 강의를 보다 보니까 바닥권에서 평소와 다른 대량의 거래가 터지면 그 세력이 매집을 한 흔적이라고 말씀하셨잖아요.
음, 음. 그렇지.
예.
바닥에서 터질 수도 있고 좀 올라와서 터질 수도 있어. 어.
음, 우선 그러면, 예.
요. 이제부터 반말하니까 누구 뭐라 하더라. 이제 반말 안 하겠습니다.
<laughs> 예, 강의에서 네, 우선 그 샘플로 보여주셨던 화천기계 차트 한 번만 펴주세요.
<laughs> 사실은 뭐, 예, 예. 어, 화천기계 일단 폈습니다.
네, 강의를 예, 했었던 거에서 제가 좀 파고들겠습니다.
폈습니다. 예, 좀 일단은 길게 늘려놨습니다. 네.
네, 보면 이제, 음, 이천십사 년 구월쯤에, 그 전에도 물론 있긴 했지만요.
예, 이천십사 년 넘어가겠습니다.
이천십사 년 구월, 예, 거기서 최고점을 찍고 주가가 계속 우하향 하더라고요.
이천십사 년 구월. 네네.
그러다가 이천십칠 년 일월 십이일에 이 엄청난 거래량을 터뜨리면서 세직을, 세력이 매집을 한 거잖아요.
예. 이천십 몇 년? 십칠, 음, 음,
이천십칠 년 일월 십이일 날. 네. 그러면 이제 그 전에 최고점 찍고 쭉 우양했으니까 그 전에 물려있던 개인들이 이 엄청난 거래량이 들어오니까 이게 웬 떡이냐 하고 탈출을 했을 것 같은데, 네.
음. 그렇지.
그럼 그날 윗꼬리를 달면서 올렸던 가격대를 보면 그 가격대가 이전에 매물대까지만 올렸다가 바로 내린 것처럼 보이거든요.
음.
제가 이해한 게 혹시 맞나요?
이천십칠 년 구월.
음, 그러니까 그날 지금 이천십칠 년 일월 십이일 날 터진 거래량을 보시면, 예, 그 윗꼬리가 올라갔던 시점이 그냥 그 아무 데서나 올라갔다 내려온 게 아니고 그 이전에 매물대까지만 올라갔다가 바로 내린 것처럼 보여요.
아, 일월 십이일 날. 그렇지. 대량 거래 터졌네. 그렇지. 음, 여기. 음. 그렇지.
제가 이해한 게 맞나요?
그렇죠.
아, 네.
그러면 이날 대량 거래 터진 날 주가가 막 오르면 사실 아 오르는가 보다 하고서는 그날 들어온 개미들도 있을 거 아니에요.
그래서, 예. 음, 음, 음,
그러면 그때 매수한 개미들은 또 물리고 혹시나 그 전에 샀는데 매도를 안 했던 개인들은 또 계속 물려 있을 테고.
음. 그렇죠.
예. 그리고선 쭉 내리면서 또 한번 매집을 하고 이천십팔 년 일월 삼십일 날 보니까 네, 또 대량 거래가 터지면서 그때 윗꼬리가 또 그 전에 한번 터졌던 이천십칠 년 일월 십이일 고점까지 올리니까
음. 또 안 터졌지. 음, 음.
또 개인들은 물려있던 사람들은 본전 났으니까 팔고 세력들은 그러면 그 개인들이 파는 물량을 받아먹고 그렇게 하는 건가요?
그렇지. 음, 그렇죠. 그렇죠. 그러니까 이거는 사-, 사실은 좀 어떻게 보면 고차원적인 건데, 보통은 이제 대량거래 양봉을 터뜨리면서 매집을 한, 이제 그 양봉이 터졌을 때 보통 매집이라고 보거든.
네. 네. 네.
보통 양봉은 이제 왜냐면 위로 다 샀으니까.
아.
양봉은 이제 어떻게 보면 해석이 쉽잖아.
네.
근데 이런 이 음봉은 사실 해석이 어려운 거야.
음.
음봉으로는 대부분 이제 어떻게 보면 매도를 했다고 보여지잖아. 사람들이 이제 보통 배운 사람들이나 차트를 좀 아는 사람들은 대부분 음봉은 아, 세력들이 다 팔고 떠났네.
그쵸. 음.
이제 이걸 어떻게 보면은 이제 유도를 하는 거지. 바닥에서 이렇게 대량 거래 음봉이 거래가 터졌다는 거는. 근데 회사를 봐야 돼. 회사가 안 좋은 회사는 위험할 수는 있어.
음.
대량 거래 음봉이 터져가지고 그렇다는 거는 털어먹기 위해서 할 수도 있는 거야.
음.
근데 이제 회사가 괜찮고 이런 거는 일단은 이제 물량 테스트를 하는 걸 봐야 돼.
음.
물량 테스트.
아.
야, 너 여기에서 나오는 물량이 얼마나 있어? 생각보다 물량이 안 나오네. 그럼 내가 다 잡아먹어야 양봉으로 했다는 마감이 됐다는 거는 내가 올리면서 잡아먹은 거고, 안 올라, 물량이 안 나오니까 일단은 하다가 다시 패버리는 사, 사서 해서 이제 개인, 개인들을 팔게끔 유도를 하는 거지.
음. 음. 네. 아. 아, 그럼 양봉일 때 음봉일 때 해석이 좀 다를 수 있는 거네요.
다를 수 있지. 다를 수 있어.
아.
그래서 음봉은, 음봉 꼬치가 많이 나오고, 음봉은 일단은 어떻게 보면 물량 테스트 과정 중에 하나라고 보면 돼.
음.
세력들이 매집을 위한.
아.
그래서 이제 거기에 나와서 그렇게 하면서 또 다시 양봉을 내면서 위로 올라가, 위로 다시 그, 만약에 그런 거래량 위로 안착을 한다면은, 이제, 아, 요놈들이 매집을, 요놈들이라 그러면 안 돼. 이분들께서 <laughs> 매집이 다 끝났었구나 하는 걸 파악할 수 있지.
아. 아, 그렇구나.
그래서, 예. 그래서 지금은 요렇게 음봉이 요렇게 터진 거는, 야, 좀 주식 좀 팔아주세요.
네.
팔아주세요. 여기 우리 개인 투자자님들 좀 이게 팔아야 내가 많이 사야지 많이 올려드리죠.
음.
좀 팔아주세요.
음.
너희들이 안 팔면 저 못 가요. 이런 거예요. 그래서 이렇게 음봉을 계속 내면서 테스트를 계속 하는 거예요.
음. 아.
테스트, 야, 팔아주세요. 팔아주세요. 팔아주세요.
아.
어, 팔아, 팔아.
<laughs> 줄다리기 하셨네요.
<laughs> 예, 줄다리기 해가지고.
<laughs>
어때? 근데 이렇게 여러분들은 이렇게 또 의미 있을 때 들어와도 돼요. 나중에 보면은 언제 딱 터졌냐?
음.
이천십구 년 유월. 야, 팔아, 안 팔아 하다가 십구 년 유월 달에 요때 의미 있는 거래량이 터지면서 요때 한번 보겠습니다.
음. 음. 아, 대표님, 잠시만요.
그때, 음, 네.
그 전에 보면 그 이천십구 년 되기 전에 시월 삼십일일 날 보면
네, 다시 한번. 언제 말씀이죠? 몇 년도?
이천십팔 년도였나?
시월
지지 완전히 깨면서 엄청 내렸던 날이 있었어요.
깨면서 엄청 내렸던 날.
예.
이거 뭐야? 천칠백까지 떨어졌던 날. 이거 이천십팔 년.
예. 이렇게 보니까 완전 지지 깨면서 엄청 떨어진 것처럼 보이는 날이 있었는데 그 날짜에 찾아보니까 특별히 악재가 있었던 것도 아니었더라고요.
네. 어, 십팔 년도 연말 십이월, 시월 삼십일.
네네.
이때 뭐 다른 시장이 뭐 하락했겠지. 시장이.
음.
전체적인 시장이.
만약에 시장의 외부 상황을 약간 반영한다 하더라도 이렇게 보통은 보는 그런 지지 라인을 네.
음. 음. 요, 요, 요걸 깼잖아. 그래서 요거는 뭐냐면 개미 털기라 그래, 일명.
음.
<laughs> 야, 개미들 자, 팔아, 안 팔아 했는데 또 안 나오니까 밑으로 깨버려, 차트상.
<laughs> 네.
이렇게 지, 지수, 지지선, 저항, 지지선이지.
네.
지지선을 깨버리고 밑으로 깨버린다고. 그래서 그럼 이 자리에서 이제 다 털어먹고 개미들 걸 받아먹는 거야.
그렇죠. 음. 그러면 제가 세력 단가는 어떻게 구하는지 아직은 모르겠는데 왠지 시작했을 때 그때로부터 여기까지 봐도 그렇게 수익 구간은 아닌 것 같은데 일부러 본인들도 손해를 보면서 주가를 이렇게 막 내리는 건가요?
그래서, 어. 음. 아니지. 그래서 그럴 수도 있어. 막 그럴 가능성도 많아.
아.
왜냐하면 일부러 떨어뜨려서 더 물량 많은 게 다 잡아먹기 위해서.
네.
왜냐하면 이거 보면 여기 보면 또 하나 더 보여주면 거래량이 없잖아.
음.
떨어지면서 거래량 하나도 없잖아.
네. 아.
이 거래량이 하나도 없다는 거는 거래를 하나도 안 팔았던 거야. 이렇게. 거래가 하나도 없은 거는 세력들이 매집을 해놔놓고, 아, 야, 빨리 개미들 좀 팔아주세요.
음.
그러고 이제 거래량 없이 눌러주는 거야.
음. 네, 알겠습니다.
응?
그리고 그럼 또 이제 이천십구 년 이월부터 해서 사월까지 해서 또 꼬리를 동반한 대량 거래 또 계속 보이잖아요.
음,
그리고 액분도 하고 주가 쭉 올리다가 보면 팔월 이십이일 날
음, 음. 매달 이천십구 년.
구 년. 네.
음,
팔월 이십이일 날 보면 또 그날도 마이너스 십일 퍼센트까지 쭉 빼면서 또 개미털기를 한 것 같아요.
그렇지.
이럴 때 혹시 <laughs> 개인들이 이렇게 개미털기를 안 당할 수 있는 방법이랄까?
음. 이, 이때 뭐 액면분할 뭐 하는 것 같던데, 액면분할 딱 보니까 거래가 정지다가 액면분할 당하고 원래 보통 올라가는데 오히려 빼버렸네.
네. 네.
야, 보통 액면분할 하고 나서 올라가는데 이때 시장에 뭐 안 좋았나 보네.
그러니까요.
십구 년도, 십구 년도 뭐 이달 오월달.
음.
그래서 액면분할하고 밑으로 빼서 이것도 어떻게 보면은 이때 가면 thank you하고 샀어야 돼. 액면분할을 했다는 거는 무슨 일이냐면 이 회사가, 이 회사가 어떻게 보면은, 음, 모회사 화천기공이라는 회사고 화천기계는 자회사야.
네. 음. 네네.
그런데 모회사에서 이 회사를 다 빼먹고 있었다고, 이 회사 거를. 모회사가, 왜냐면은 모회사는 대주주가 많이 가지고 있는 회사고 화천기계는 어떻게 기공에 있는 자회사란 말이야.
음. 네. 네네.
그러면 대주주의 입장이 본인이 대주주면은 어디 걸 이익을 많이 내야 되겠어?
자회사에서 아.
자회사가 아니고 모회사, 뭐 내가 가진 지분이 많은 회사를 많이 이익을 많이 내야지. 그럼 기계는 자회사니까 이익을 있는 걸 최대한 기공으로 몰아야 되겠지.
그쵸. 음, 그쵸, 그쵸.
그래서 기공에 거의 어떻게 보면은 하청업체라고 보면 돼, 기계가. 그러면 이제 하청 기계에서 물건 싼, 싼 값에 공급을 하는 거지.
음.
그래서 기공에서 다 남겨 먹는 거지.
아.
예를 들면 거의 조립, 살짝 끝, 끝만 조립해가 나중에 판매를 하는데 기계에서 열심히 납품해가지고 수익은 하나도 안 내주고 자기들이 기공에서 다 뽑아먹는 거야.
아. 음.
그래서 내가 여기에 대해서 내용 증명도 보내고 소송도 하고 이러니까 얘들이 이제 야, 너희들 저 팔아먹게 좀 해가지고 액면 분할도 해주고 이렇게 한 거야.
음. 아. 아.
근데 이제 그래서 결국은 자, 배진한이 빨리 털고 나가라고 이렇게 한 거야. 근데 끈질기게 나도 견뎠지.
와, 대단하시다. <laughs> 근데 중요한 거는 이렇게 개미 털기를 심하게 하잖아요.
<laughs> 예, 예,
근데 사실은 개미들은 안 털릴 수가 없을 것 같거든요.
음, 음, 그렇지.
근데 만약에 이때 조금이라도 조금 더 견딜 수 있는 그런 뭐 방법?
음.
노하우? 이런 거 뭐 있을까요?